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제정하신 절기 가운데 이제 마지막 절기인 초막절에 대한 규정입니다. 유태인 달력으로는 칠월 십오일부터 일주일 동안 초막절로 지키게 됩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이 텐트, 초막에서 지냈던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제정하신 절기입니다. 초막절은 다른 말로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수장절은 올리브나 포도 이런 추수를 한 과일과 곡식을 저장하면서 감사절로 지키는 절기입니다. 현대의 추수감사절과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날인데 두 가지 의미로 절기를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시고 가나안까지 인도해 주시고 가나안을 기업으로 주셔서 곡식과 열매를 얻게 하신 수확에 대한 감사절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에 대한 감사로도 지키지만 성경에서는 어, 엄밀히는 수장절보다는 이 초막에서 지냈다라는 초막절을 좀 더 비중 있게 의미 있게 생각을 합니다. 과거만이 아니라 현재도 유대인들은 이 초막절에 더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초막절은 히브리어로 수캇이라고 하는데 이 수캇은 텐트라는 단어입니다. 유대인 역으로는 칠월, 현재로는 시월이 되면 이제 일월 나팔절 열흘 로시하샤나부터 시작되고요. 십일 속죄일 얌키퍼, 그 다음에 십오일부터 수캇 칠 일 동안 초막절을 공식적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캇을 쓴 것은 초막절을 좀 더 비중 있게 생각한다는 의미입니다. 신명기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유대인들이 수장절이 아니라 초막절에 비중을 두는 것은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하나님의 그 역사를 잊지 않고 기억한다라는 의미 때문에 초막절에 더 비중을 두었던 것입니다. 역사를 잊지 않는 것, 너무나 너무나 중요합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라고 말을 할 정도로 이 과거에 지나갔던 역사는 그냥 흘러간 이야기가 아니라 현대와 미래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바탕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 그 감사의 마음으로 이 초막절을 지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유대인들이 이 초막절을 의미 있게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초막절의 단어 수캇이라는 그 텐트라는 단어처럼 그 광야에서 생활을 기억하기 위해 그 옛날 사천 년 전의 일인데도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은 텐트를 치고 생활을 일주일 동안 하게 됩니다. 미국은 추수감사절을 중요한 절기로 지킵니다. 영국에서 신앙의 자유를 위해 미국에 와서 힘든 적응 기간을 거쳐 처음으로 수확한 것에 대해 감사하는 의미로 절기를 지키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추수감사절이라고 지었지 영어 이름은 이 추수를 단순히 감사한다는 개념의 단어가 아닙니다. 우리 잘 아시죠? 추수감사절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Thanksgiving입니다. Thanksgiving. 하나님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그런 절기를 의미합니다. 추수도 포함됐지만 하나님이 영국에서부터 미국까지 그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또 미국에 정착할 수 있도록 지켜주신 그 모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잊지 않기 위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Thanksgiving을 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 초막절에는 칠 일 동안은 아무 노동도 하지 않고 온전히 지키면서 첫째 날과 여덟째 날도 성회로 모이고 나머지 날은 매일 화제를 드려야 합니다. 또한 초막절 첫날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꺾어 들고 이제 첫날부터 칠 일 동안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면서 그렇게 일주일을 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예배드리고 찬양만 하는 게 아닙니다. 칠 일 동안은 자신이 집이 아무리 좋아도 이 칠 일 동안은 텐트를 치고 집 앞에 또 어디 공공장소에 텐트를 치고 그 텐트 안에서 생활을 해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현재도 이 절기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지금도 텐트를 치고 초막절에서 일주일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미국에 있을 때 사진을 못 찍었는데 저건 이스라엘입니다. 현재 이스라엘에서 초막절 때 저렇게 텐트를 칩니다. 그 다음 사진을 보여주시면 저런, 저런 텐트 안에서 이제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닌, 이스라엘은 이제 따뜻한 날씨니까 저렇게 텐트가 되는데요. 이제 뭐 미국이나 이 초막절이 이제 춥습니다. 추, 추운 지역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미국에서는 어, 텐트는 낮에만 생활하고 이제 밤에 잠은 이제 집에 들어와서 자는 걸로 좀 변형이 되기는 했습니다. 자, 가족들이 모두 일주일간 텐트에서 이제 생활하게 되는데 그 텐트에서 하는 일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뭐 이런 절기를 지키는 것도 있지만 이 남은 시간은 일주일간 뭐 하냐면, 예, 한번 제가 설교했던 적이 있죠. 쉐마, 그 다음에 서로 강론하자 했었을 때에 하브루타, 서로 토론한, 성경을 토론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 기간은 부모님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합니다. 같이 계속 성경 토론을 하고 이제 그런 시간으로 보냅니다. 제자훈련 때 한번 제가 농담으로 그랬습니다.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학교를 안 가니까 좋을 것 같은데 일주일 내내 성경 공부해야 되니까 싫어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브루타가 생활화돼, 부모님들하고 성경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생활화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좋은 시간으로 생각해서 일주일간을 그렇게 보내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해마다 찾아오는 형식적인 절기로 끝나지 않고 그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지만 출애굽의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까지도 기억하기 위해서 이러한 절기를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 대해서는 아쉬운 부분도 많고 또 우리 기독교는 유대인들은 구원이 없다라고 말하지만 저는 그래도 이 모습만큼은 우리가 조금 도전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얼마만큼 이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있는가? 이것 심각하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초막절만이 아닙니다. 현대 우리는 이제 부활절, 추수감사절, 성탄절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얼마만큼 우리가 그 절기의 의미를, 그 절기의 마음을 담고 지키고 있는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렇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지키고 있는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제 앞으로 또 우리 예, 추수감사절은 지났고 이제 성탄절이 다가오고 할 텐데, 그런 절기들을 우리가 지키는 마음들이 그냥 그냥이 아니라 정말 하나하나의 마음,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그 예수님을 우리가 경배하면서 살겠다라는 그 중심으로 온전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유대인들처럼 절기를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레위기뿐만 아니라 구약 성경에서는 자주 절기를 지켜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형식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기를 강조하고 있는데, 또 그 절기를 강조하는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는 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사십삼 절입니다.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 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무엇 때문에 절기를 지키라고요? 예, 대대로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대대로 알리기 위해서. 조상들이 애굽에서 탈출하여 가나안에 정착했던 과거의 일이지만, 어떻게 지금 현재를 사는 유대인들이 지금처럼 풍요함을 누릴 수 있는지, 또 그때 구약시대 당시는 어떻게 우리가 가나안에 살고 있는지, 이것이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부모들에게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됨을 위해서 이런 절기들을 제정하시고 지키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다음 세대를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가르치지 않으면, 그들에게 깨닫게 하지 않으면 시간이 흘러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불과 한 세대밖에 흐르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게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가나안 이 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로 인해 사사시대에 엄청난 그런 사건들을 겪었고 후대에 흘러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에는 아시리아의 멸망을 당하고 바벨론의 멸망을 당한 다음에 포로로 끌려갔다가 그 후로 이천 년을 넘게 나라 없이 방황하는 민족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천 년을 넘게. 그런 경험 때문에 현대의 유대인들은 신명기 말씀 그대로 자녀들에게 쉐마를 가르치고 하브루타로 서로 대화를 하면서 토론을 하면서 히브리어를 가르쳤기 때문에 이천 년이 흐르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히브리어를 잃어버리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나라 없이 이천 년을 말씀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것은 이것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유대교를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 않습니다. 근데 알아야 될 것은 그들의 장점들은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유대인들처럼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좀 도전을 받고 우리에게 교훈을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독교 역사를 봐도 기독교인들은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제대로 전수해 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기독교 국가들이 지금 현재는 하나님이 없는 나라가 되어 버렸습니다. 기독교는 문화로만 남아있지 종교로 실제로 하나님을 믿는 그런 모습은 없습니다. 아름답고 찬란했던 교회는 박물관, 관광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나라라고 예외일까요? 우리 부모님 세대가 가졌던 신앙의 순수함과 열정이 현재에 온전히 전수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가난했던 시대, 힘들게 일하면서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어 기도했고, 수요일, 그 다음에 금요일, 금요일에는 특별히 그 다음날 출근을 해야 됨에도 모여서 밤새 철야 기도를 했던 민족이 바로 우리들 민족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했던 그런 모습이 우리의 기독교의 모습이었습니다. 주일 예배만이 아니라 공적 예배 빠지는 것을 단순히 빠진다는 것이 아니라 부끄러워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것을 굉장히 부끄러워했습니다. 특별히 직분을 맡은 사람들은 더 그랬죠. 내가 직분자, 내가 그래도 집사인데, 내가 권사인데, 내가 장로인데 어떻게 예배를 빠져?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직분자들은 정말 힘들게 어려운 가운데도 교회에 어떤 문제들이 생기면 자신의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갔습니다. 제가 신학교에 갈 때만 해도 신학교 경쟁률이 보통이 사 대 일 정도 되었습니다. 근데 현재는 미달입니다. 저희 교단만 해도 제가 신학교 갔을 때 천 명을 뽑았습니다. 거기에 엄청난 인원이 모인 거죠. 지금은 정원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때처럼 많이 뽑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미달입니다. 신학교에 가지 않는 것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신학을 졸업하고 목사 안수를 받으신 분들도 이제는 더 이상 목회 현장으로 가지 않습니다. 일반 직업을 갖습니다. 우리 부모의 어떤 열정과 믿음이 넘어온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말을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어찌됐건 목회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일반 성도들도 예, 그런 믿음의 유산들이 우리에게는 넘어오지 않아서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하든 그것이 부끄럽다고 여기지 않고 편하게 예수님을 섬기려고 합니다. 왜 그러느냐? 저는 다른 이유에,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부모님의 세대들이 정말 뛰어난 믿음이었지만 우리나라 아시죠? 사회적인 성공을 더 중요하게 여기다 보니까 이제 그 성공 때문에 우리 자녀들을 주님 안으로 끌어들이는 거기보다는 그 세상적인 성공을 위해서 학원 보내고 공부시키고 하는 그 일에 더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의 시각으로 자녀들 양육하는 게 아니라 세상의 시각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있습니다.
제가 중고등부 교사로 있었을 때에 한국에서 정말 힘들, 마음이 힘들었던 적이 많았습니다. 뭐 그때는 이제 중고등부 모임이 토요일에 있었습니다. 일부 예배는 어른들과 같이 드리고 토요일날 따로 이제 중고등부 예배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고삼이 되면 이제 교회를 이제 나오지 않습니다. 중고등부 예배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아예 주일 예배도 이제 공부시키느라고 아예 나오지 못하겠습니다. 중직자 자녀들도 똑같았습니다. 근데 제가 힘들었던 이유는 뭐냐면, 저는 고삼 때부터 예, 중고등부 교사를 하고 정말 빠지지 않고 수요 금요 예배 다 나왔습니다. 정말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저희 교회 어르신들이 칭찬을 많이 해줍니다. 참 믿음이 좋다. 그럼 당신들 자녀들도 보내야 되잖아요. 근데 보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엄밀히 저한테 믿음이 좋다라는 얘기는 저는 나중에는 그게 조롱으로 여겨졌습니다. 어떻게 고삼이 예배를 이렇게 다 나와? 저는 그런 소리로 나중에는 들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특히 이제 그런 모습이 되다 보니까 대학생들이 되고 이제 그러면 교회를 안 나옵니다. 이게 이제 문제죠. 유대인들이 그렇게 부자들이고 그렇게 풍성하지만 이들이 철저하게 초막절을 지킴으로써 그 텐트 안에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지금도 철저하게 이 모습을 지켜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유대인과 같은 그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가르쳐야 됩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모습으로 가르칠 수 있는 요소로 말씀을 드렸던 것이 큐티입니다. 정말 가정 안에서 오 분만이라도 같이 모여서 말씀을 볼 수 있는 것. 여러분들 정말 그 우습게 여기지 마시, 마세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아이들 앉혀놓고 다른 거 하는 것보다 정말 오 분이라도 앉아서 그냥 말씀 정말 못하겠으면 말씀 한 구절만 읽고 그냥 끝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모습이 우리 자녀들에게 각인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정말 간절히 간절히 부탁하고 부탁합니다. 큐티하세요. 찬송가 오백칠십구 장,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찬송가일 것입니다. 가사를 보면 내가 울 때 어머니는 주께 기도드리고 내가 기뻐 웃을 때에 찬송 부르십니다. 어버이 주일에 우리가 부르게 되는 찬송인데요. 예, 이 찬송은 진짜의 고백입니다. 그때 당시에 이 찬송가가 만들어졌을 때에 그때 일반적인 우리 교회 평신도든 집사님이든 모든 신앙을 가진 분들의 모습이 뭐냐면, 내가 울 때 어머니는 주께 기도드리고 있고, 내가 기뻐 웃을 때 우리 어머니는 그냥 칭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찬송을 부르고 있다. 특별히 이 절 가사가 마음에 크게 와닿습니다. 아침 저녁 읽으시던 어머니의 성경책, 들려주신 귀한 말씀 이제 힘이 됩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우리 사랑하는 임마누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찬송가의 주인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 저녁 우리들 앞에서 성경을 읽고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 그 말씀을 들려줬을 때에 아이들이 혹 건너가다 하더라도 그 어머니의 모습을 기억해서 이제 힘이 됩니다. 우리 어머니가 나를 위해서 기도했던, 어머니가 나를 위해 말씀을 가르쳤던 그것이 기억이 납니다라고 고백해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역사 말입니다. 세상 공부만 시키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또 나 바쁘다고 힘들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자녀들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기 때문에 정말 힘들어도 몸부림을 치면서까지라도 우리 자녀들과 함께 큐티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서 우리가 정말 다음 세대에게, 우리 자녀 세대에게 온전한 신앙의 유산을 남겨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임마누엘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심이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지키는 그 모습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해서, 다시 말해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기 위해 그 오래전 사천 년 전의 일이지만 지금까지도 초막절을 의미 있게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게 부자고 집도 크지만 이 초막절 기간만큼은 텐트를 치고 그 텐트 안에서 생활하면서 성회로 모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부모와 함께 하브루타하며 말씀을 서로 나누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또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는 그런 모습을 지금도 실행에 옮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유대인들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지만 그래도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그들이 그렇게 간절히 지키고자 하는, 그들이 간절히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자 하는 그 열정만큼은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 깨닫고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부러 우리가 그래서 큐티책을 만들고 하나님 이렇게 영상을 녹화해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이렇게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임마누엘 교회, 아니 임마누엘 교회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이 세상의 크리스찬들이 다음 세대를 중요하게 여겨서 다음 세대에게 세상의 가치관만 심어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의 성공만을 가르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믿음을, 믿음의 유산을 남겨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